안녕하세요. 쓰리디 맥스맨입니다. 아, 쓰리디 맥스로 영화도 만듭니다. 원더우먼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예, 제가 자료 갖고 온 거 보면 원더우먼도 쓰리디 맥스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영화라는 거는 쓰리디계에서 가장 최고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퀄리티가. 영화를 만들 수 있으면 끝난 거예요, 그 툴은. 예, 여기 보시면 이 원더우먼을 맥스로 만든 걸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laughs> 그런데 이런 걸 못하겠습니까? 말이 안 되는 거고요. 근데 이제 맥스는 우리나라나 전 세계적으로 맥스가 지금 이천십육에서는 뭐 이십, 이천십육까지는 멘탈레이가 내장되어 있는데 지금 멘탈레이를 쓰지 않고 있어요. 브이레이가 거의 다 쓰고 있고 이천십칠부터인가 아놀드가 들어왔는데 아놀드도 뭐 유저가 거의 없고, 그래서 브이레이로 할 줄 아셔야 돼요. 그래서 멘탈레이 material editor로 이 정도 재질 가능하냐고 물어보셨는데, 어, 브이레이, 왜냐하면 기본 scanline renderer로는 가르쳐 줄 수 있지만 scanline renderer를 쓰는 회사도 없고 아무도 안 쓰기 때문에 그 방법은 가르쳐 줘봤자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음, 제가 만든 강좌가 있는데 그걸 또 링크해주면 네이버에서 조금 심하게 말하면 지랄을 하고 삭제를 하기 때문에, 예, 강좌를 만든 걸 계속 또 만들, 똑같은 걸 계속 또 만들게 하고 있어요. 저희 카페 오시면 제가 만든 동영상 강좌가 십만 개 가까이 되니까 사실 오시면 다, 어, 재질이 해결이 됩니다. 어, 브이레이라고 가정을 하고, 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주변에 반사되는 매개체가 중요해요. 반사되는 거는 일단은 어디서 넣냐면 브이레이 material이고요. Material은 브이레이 material. 브이레이를 꼭 사용하세요. 스탠다드는 제가 말씀드렸듯이, 예, 가르쳐줘봤자 쓰는 회사도 없고 퀄리티도 딸리기 때문에 의미가 없어요. 자, 새 material을 일단 새를 만들려고 하고, 그 다음에 에프십 하고 에프십 눌러도 되고요. 렌더 셋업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여기에서 반사가 될 오브젝트, 반사가 될 오브젝트는 사실 실제 모델링이 있으면 더 좋은데 모델링을 반사 하나 시키자고 새로 만들 순 없잖아요. 자, 뭐 여기는 그냥 지아이 디폴트로 키시면 되고요. 뭐, 뭐 복잡한 걸 지금 다 설명드릴 순 없고, 학원도 아니고 시간도 안 되고, 반사하고 싶은 걸 여기다 넣으시면 돼요. 여기다가 뭘 넣냐면 본인이 에이치디알아이 파일이 있어야 돼요. 이 브이레이 가셔서 브이레이 에이치디알아이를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이렇게 drag and drop을 빈 곳에다 하고 instance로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반사가 되기를 원하는 에이치디알아이를 넣으시면 되는데요. 어, 에이치디알아이 파일은 뭐 인터넷에 저희 카페 오셔도 에이치디알아이를 구하실 수 있고, 아니면 그냥 네이버나 구글에다 검색하는 게 더 좋아요. 에이치디알아이 해서, 어, 무료 에이치디알아이 이미지를 에, 구하시면 돼요. 에이치디알아이는 거의 상용이 많아요. 사실 무료보다. 그래서 에이치디알아이를 아무거나 반사되기를 원하는, 어, 그런 거를 넣으시면 되죠. 아, 이거 너무, 너무 밝은데? 음, 또 너무 어둡고. 적당히 예쁘게 반사될 수 있는 거를, 반사될 매개체를 구, 고르는 것도 그림의 퀄리티에 아주 막대한 영향을 미치, 미쳐요. 이런 걸 고르셔서 여기 타입을 spherical로 이렇게 하면 이제 반사가 됩니다. 그럼 이 아이를 반사된 재질로 바꿔야 되는데, 아, 쇠 반사는 여기를 diffuse를 좀 검은색으로 묵직하게 주고, reflect는 완전히 흰색에 여기 Fresnel이 체크가 되어 있습니다. Fresnel 체크하시고, 어, 여기 L lock을 끄시고 이거를 한 십이 정도 이렇게 주셔서 완전 거울 반사를 만든 후에 <clears throat> 이 아이는 약간 blurry, blur가 들어갔으니까 blurry reflection을 좀 줍니다. 영 점 한, 어, 팔 정도 줄까요? 영 점 팔 정도. 그리고 세로로 이 specular 동그라미로 하면 안 되고 anisotropy 값을 좀 줘서, 예, specular 동그라미가 변하는 거 보이시죠? 여기 anisotropy 값을 좀 줘서 세로 모양으로 조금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퀄리티 높여야 돼요. 이렇게 하면 노이즈가 많이 끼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퀄리티를 높이는 게 좋습니다. 어, 여기서, 어, subdivision을 밑에 있는 subdivision을 원래는 여기서 조정을 할 수 있었는데 브이레이 삼 점 영서부터는 따로따로 조정이 안 돼요. 따로따로 하시려면 여기를 켜셔야 돼요. 그러면 여기에 이렇게 조정이 가능하죠. 뭐 한 삼십 이렇게 준다면 삼십 정도 주시면, 어, 됩니다. 그리고 밖에 있는 아이는 약간 천재질 같은데, 예, 천재질도, 어, 똑같이 바닥을 뭐 아무거나 하나 줄까요? 바닥은 뭐 브이레이, 어, 천재질을 정말 리얼하게 하고 싶으면, 어, 브이레이 펄을 살짝 주셔도 돼요. 바닥은 뭐 그냥 회색으로 이렇게 이 아이로 주고, 이거는 무한 바닥이에요. 그리고 이제 재질을 뭐 조금 줘야 되겠죠. 어, 재질을 주는 게 아니고 참 라이트를, 라이트는 뭐 적당히 이렇게 주고 타겟 라이트로 바꿔서 음, 이 정도로 할까요? 이 정도로. 자, 이렇게 하고 이 천 재질의, 천 재질 느낌이 살짝 나는 거는 뭐 회색을 약간 주시고, 아니면 falloff를 줘도 돼요. 여기다가 약간 천재질 느낌이기 때문에 여기 scanline, 어, 제너럴, 제너럴에 falloff, falloff를 주시고, 여긴 너무 밝으니까 여긴 너무 어둡고, 여기를 약간 원래 재질인 요 색으로 주고, 여기 약간 밝게 나와야 되는 아이는 여기서 하고 약간 밝게 이렇게 색 차이가 이렇게 나와서, 네, 이 그래프는 그냥 디폴트로 냅둬도 돼요. 이 어두운 부분과 밝은 부분이 제법 그라데이션이 넓은 것 같으니까 이 정도 하시면 될 것 같고, 음, 약간 여기에 약간 bump가 들어가는 것도 괜-, 아니 bump란다. 약간 노이즈가 들어가는 것도 뭐 괜찮아 보이긴 해요. 자, 뭐 줘도 되고 안 줘도 되고 그렇습니다. 이 상황에서 얘는 반, 반사는 안 되니까 여기 브이알디에프에서 가장 빛의 흡수율이 조-, 많은, 예, 와드, 와드를 하게 되면 약간 천 느낌의 재질이 강해요. 예, 와드로 주시고, specular도 약간 넓게 주시려면 반사는 안 되고 싶은데 specular를 주고 싶다 하면 옵션에서 반사는 끄면 됩니다. 반사는 끄고, 어, specular를 주면 돼요. 넓게 줄 거기 때문에 이 아이를 흰색으로 하고, 그 다음에 위에 high glossiness를 끄고 숫자를 낮추면 넓어져요. 이게 이렇게 보이시죠? specular가 되게 넓어졌죠? 이렇게 더 넓히겠습니다. 이러면 반사는 안 되고 specular만 살짝 지는 거예요. 뭐 bump까지 주면 조금 더 좋은데 bump까지는 살짝 오버할 수도 있고, bump도 또 여러 번 렌더링을 해봐야 됩니다. map에서 bump에 음, 노이즈 주시고, 노이즈를 주되 이 지금 크기가 이렇게 크죠. 이거를 아, 안 크게 하려면 뭐 explicit map channel 해서 거의 크기를 아주 작게, 예, 약간 약하게 줍니다. 그리고 이 아이를 여기 회색 주전자에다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렌더링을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녹화를 하고 있고 여기 인코딩을 하고 있어서 조금, 어, 렌더링이 느릴 수는 있어요. 느릴 수 있기 때문에 감안하고 좀 봐주세요. 라이트를 지금 처음 해보고 처음 저라고 한 방에 나오지 않아요. 계속 렌더링을 해 봐야 되는, 어, 겁니다. 계속 렌더링을 해 봐야 돼요. 전체적으로 너무 어두우니까 살짝 스카이라이트를 살짝 켜도록 하죠. 그리고 지금 이 스카이라이트가 이 계열이 아니고 약간 따뜻한 오렌지 옐로우 계열이라서 하고 렌더링을 그래도 좀 보여줘야 되니까 재질을 천구이십은 너무 크고 천이팔십 정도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디폴트 값으로 렌더링을 해보도록 하죠. 이렇게 해서 여러 번의 재질을 약간씩 약간씩 붙이면서, 어, 렌더링을, 어, 잡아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도 뭐 한 방에 나오지 않아요. 자, 렌더링 좀 기다려 주셔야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하시면, 아, 거의 비슷한 게 나왔다고 알 수 있습니다. 우측 하단에 저희 카페 주소 보이시죠? 오시면 제가 만든 동영상이 좀 많으니까 오셔서 열심히 공부하시기 바랍니다.